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지금 벌써 오후 5시 반인데요. 지금 업무 마치기 전에 뒤에 차량 상품화를 마치고 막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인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며칠 전에 올렸던 텐브라운 색상 있죠? 바로 나갔습니다. 또 텐브라운 색상입니다. 자, 며칠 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3천만원, 2,990만원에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2019년식의 모델인데 18년 11월입니다. 등록한 건 19년식의 모델인데 정말 놀라운 가격 2,390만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너무 저렴하죠? 사고가 큰 차량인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인데 왜 이렇게 저렴하냐? 예상하셨죠? 주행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15만 킬로 가까이 달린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15만 킬로 달린 차량인데 미션을 교환해왔습니다. 엔진 미션 가장 중요하죠? 엔진이 고장나는 경우가 대부분 없고 대부분 미션이 고장나서 수리를 하게 되는데요. 뒤에 차량은 미션 교환 비용이 700, 800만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700, 800만원 하는 미션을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5만, 6만, 7만짜리랑 비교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고 저와 시운전 하신다면 정말 흡족하실 차량입니다. 2019년형 제네시스 G80 텐브라운 색상에 주문 생산 금액 30만원입니다. 30만원 추가금 내고 하는 건데 텐브라운 색상에 베이지 내장에 거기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와우. 그런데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습니다. 옵션 좋고 차량 좋고 수리비 걱정 없는 제네시스 G80 2019년형을 여러분들께 유대표가 단독으로 바로 선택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차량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채널 아웃 하지 마시고요. 구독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빠르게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자, 보시는 제네시스 G80 2019년형의 모델입니다. 외판 사고 하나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본네트 이렇게 깔끔합니다. 텐 브라운 색상이고요. 추가금 30만원 납부하시고 주문 생산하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레이더 센스 패키지 장착되어 있고요. 긴급제동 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방에 감지기 모두 있고요. 감지기 모두 4곳 있고요. 아래쪽으로 크롬 몰딩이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도 클리어 상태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사고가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곳저곳 단차 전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미쉐린 수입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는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는 약 50% 내외 남아 있습니다. 자, 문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깨끗합니다. 텐 브라운 색상이 검정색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검정색처럼 보이는데 형광등 불빛 아래로 가면 이렇게 밝은 텐 브라운 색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빛을 넣게 되면, 조명을 넣게 되면 반짝반짝반짝합니다. 반짝반짝하는 펄감 보이시나요? 일반 브라운 색상이 아니고 벤틀리나 롤스로이스 고가 창에 들어가는 텐 브라운 색상인데요. 이렇게 색감을 뽑아낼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떨어져서 보면 검정색처럼 보이고요. 가까이 가게 되면 이렇게 텐 브라운 색상으로 나오고, 정말 오묘한 색감이 진짜 기술력이 정말 현대가 좋아졌다는 게 마구마구 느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LED 램프와 면발광이 혼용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은 테일 램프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9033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오셔서 차량 보신다고 하셔도 차량 번호가 변경되지 않습니다. 유 대표가 자신있게 권해드리는 제네시스 G80 텐 브라운, 없어서 못 파는 베이지 실내, 베이지 실내는 바로 진리죠. 아, 기가 막힙니다. 뒷타이어 말씀드려야죠. 뒷타이어는 던롭 수입 타이어 달려 있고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양쪽 다 똑같이 90% 이상 남아 있고요. 외관을 보시게 되면 별반 하자 잡을 곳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광택이 좋고 제가 비추죠. 이렇게 굽히고 가고 있습니다. 굽혀서 가고 있고, 앞쪽까지 보시게 되면 깔끔합니다. 자, 앞쪽에서 뒤쪽까지 광택 상태, 반대편 차량이 비출 정도로 좋고요. 반짝반짝하죠.
자, 이렇게 좋습니다. 단차 전혀 없고 나만의 개성 있는 G80. 검정색 차량이 싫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쁜 텐 브라운 색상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없어서 못 파는 브라운 내장입니다. 아니, 저기 베이지 내장입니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베이지 내장입니다. 예쁜 차량, 나만의 예쁜 차량, 밝은 톤의 내부 한번 보시게 된다면 마음이 흡족해지실 거고요. 자, 확대해 보겠습니다. 주름이 없습니다. 주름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거기에 후레쉬 켜보겠습니다. 가니쉬 스크래치도 이렇게 없고 정말 장거리만 뛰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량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아래쪽은 비닐도 그대로, 아, 너무 예쁩니다. 야, 이렇게 상단의 마감재와 중단의 우드 그레인, 알루미늄, 거기에 베이지 톤까지 정말 럭셔리하고 우아한 느낌의 텐 브라운 색상입니다. 여성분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내부로 타시게 되면 밝은 톤, 지금 보시는 것보다 약간 더 노랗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보다 조금 더 노랗습니다. 이 뒤쪽 시트도 보시게 되면 주름 하나 없는 차량, 주름 하나 없는 차량, 아, 정말 좋습니다. 바닥도 이렇게 깨끗하고 스크래치 하나도 없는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루프 샤크 안테나 있고요. 반대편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반대편 넘어오게 되면 이 조화 보십시오. 이거 색감 조화. 예? 위쪽과 중단 부분과 알루미늄 그리고 펀칭이 들어가 있는 가죽 재질. 이렇게 손잡이 때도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때도 이렇게 없이 깨끗하게 전차주의 관리가 느껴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시트 상태 다시 보셔도 정말 좋습니다. 비닐도 곳곳에 이렇게 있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비닐도 곳곳에 있습니다. 자, 뒤쪽에 후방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예쁘지만 천장 또 청결해야죠. 자, 이렇게 청결합니다. 내부도 베이지 톤에 천장도 회색 그레이 톤이 아니고 베이지 톤이라서 조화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 그 walk-in 스위치 있고요. 이 뒤쪽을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가 있고 프론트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락 버튼도 있고요. 거기에 그 DIS 조크 셔틀이 있어 가지고 그 주파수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시고 라디오, 그리고 DMB 안테나 디스플레이 조절 키, 볼륨 버튼, 그리고 채널 조절 버튼, 파워 모드까지 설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내부를 보시게 되면 뒤쪽에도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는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문 생산하는 차량이고, 거기에 베이지 실내, 너무 예쁜 베이지 실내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텐 브라운이고, 거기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고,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주행거리가 있는데 모든 수리가 마쳐진 미션 교환 차량이라는 거, 미션을 교환해서 완전 신차급 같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요. 거기에 오토 미러 버튼, 거기에 그 전동 시트 버튼, 요추 받침 조절해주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그 차선 이탈 경보장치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있고요. 후측방 경보장치도 있습니다. 전자 파킹 버튼, 스마트 트렁크 버튼, 거기에 전동 핸들 paddle shift 버튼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Idling 전혀 흔들림 없고 정말 상태 좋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15만 4,068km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션 교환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상태 좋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거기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꺼졌다 켜졌다 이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십니다. 후측방 경보장치는 보시게 되면 이쪽에 있죠? 자동차 모양 보이시나요? 자동차 모양 보이시죠? 예, 자동차 모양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는 정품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깔끔하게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는 대로 이게 유도선이 나와가지고 편안하게 안전하게 똑똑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멋진 아날로그 시계, 대형차의 상징이죠. 거기에 2019년 마지막 개선형의 특징 뭘까요, 여러분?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제네시스 엠블럼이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19년형 마지막 개선형의 모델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핸드폰에서 노래 들으시는 분 많이 계시죠? 핸드폰을 USB 포트에 연결하셔가지고 내비게이션과 호환을 해서 영화도 볼 수 있고 DVD도 볼 수 있고 DMB도 볼 수 있는 똑똑한 차량입니다.
아, 다시 봐도 정말 베이지 시트 상태 이게 너무 좋네요. 시트 상태, 천장, 아우, 아까 설명해 드렸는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클리어 상태, 안쪽 클리어 상태 상당히 좋고요. 기아 노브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기아 노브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 버튼들 하나하나 정말 이렇게 관리될 수 없는 상태인데 이렇게 관리가 상태가 좋습니다. 열선 시트 3단으로 가능하시고 통풍 시트도 가능하시고 핸들, 겨울철 핸들 따뜻해지는 거, 아, 정말 필요한데요. 이것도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옵션이 훌륭하고 이렇게 예쁜 차량 많이 없는데요. 무엇보다도 유 대표가 기분 좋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차량을 판매 이후에도 전혀 하자 잡을 곳이 없고, 거기에 제네시스가 20만에서 30만 정도 되면은 미션 부분을 한번 손을 대야 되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미션을 손봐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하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이 만약에 5만, 6만 킬로대라면 약 3,300만원 선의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3,300만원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비록 보증이 끝났지만 컨디션 최상의 제네시스 G80 2019년식 미션 교환됐고 텐브라운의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긴급제동 자율주행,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는 베이지 내장까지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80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너무 좋죠? 오셔서 꼭 시운전해 보시고 대차 거래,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 모두 모두 가능합니다. 자신있게 주말까지 예약금만 주시고 오신다면 언제든지 출고해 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면발광과 LED 혼용된 램프, 제네시스 G80만의 특징이죠. 없어서 못 파는 차량, 베이지 내장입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자, 뒤에 차량 솔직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2019년식인데 주행거리는 비록 15만이지만 엔진 컨디션 너무 좋고요. 걱정하시는 주행거리가 있다 보면 다들 걱정하시는 미션 부분 교환된 차량입니다. 미션만 교환이 700, 800만원 하는데요. 미션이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20, 30만원 거뜬히 돈 안 들이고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도 주문 생산하는 텐브라운 나만의 개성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실내 베이지 내장 너무 많이 원하시죠? 너무 많이 찾고 계시죠? 뒤에 차량이 제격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 대표가 이 미션 교환된 차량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흥분되고 흥분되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흥분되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니까 여러분들께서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5만 킬로, 6만 킬로 된 뒤에 차량 같은 경우가 3,300만원 정도가 시세입니다. 근데 유 대표는 여러분들께 판매 가격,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판매 가격 2,390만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거고요. 조기 판매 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고요. 자, 뒤에 차량은 뒤로 하고, 여러분 더 K9 또 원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랜저 원하시는 분들 계시죠? 거기에 또 G80 원하시는 분들 계시죠? 유대표 채널은 제네시스 G80, EQ900, 더 K9, 대형차, 그랜저, K7 많이 가지고 있는 채널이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나 댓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뒤에 차량은 유대표가 보증해드리고 상태 좋다, 유대표가 보증해드리고 상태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힘을 주니까 여러분들께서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요. 정말 좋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가 되도록 노력하고요. 오늘도 서울에서 김재기 사장님께서 와주셔서 거래해 주셨는데 너무 기분 좋게 거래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영상에 김재기 사장님 감사하다고 남겨놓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찾아와 주신다면, 근거리에 계시다면, 주말 이용하셔서 오신다면 여러 차량 비교하시고 거래해 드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에 차량 이외에도 약 340여 대까지 저희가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차량 비교 시승하시면서 한 군데 가서 한 대 보고 사지 마시고 제게 오셔서 뒤에 차량 보시고 또 다른 거 한 대 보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다는 점 약속드리고요. 상태 좋은 차량만 골라서 차량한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많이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